꽃님이랑 대한이만 와있네. 꽃자리는 오늘 안 보이네. 근데 아침부터 여기 와서 기다리고 있네. 아유, 녀석들. 배가 고팠나 보지? 나를 기다리는 거 보니까. 엊그저께는 뭐 와, 와보지도 않고 불러도 꼼짝도 안 하고 나중에 나오더니. 거기 누구 쳐다보는 거야? 누구 왔을까봐? 배고프면 오겠지 뭐. 근데 요즘 네로가 여기 와서 먹는다? 어, 저기 네로 있다. 냐옹! 어, 네로가 저기 있네. 응? 네로가 저기 있어. 냐옹! 냐옹, 네로 이리 와. 네로야. 냐옹. 아, 거기 네로가 와서 보고 있었구나. 어, 네로가 이쪽으로 왔어? 음, 그렇구나. 어, 네, 네로도 먹고 싶으면 와라. 냐옹. 아, 네로가 여기 밥 있는 걸 아는구나. 응? 음, 꽃님이가 알았구나. 네로라는 놈이 거기 있는 줄. 우선 빨리 많이 먹어. 그래야지. 응? 네로한테 다 뺏길라. 맛있는 거. 아, 네로가 거기 와서 쳐다보고 있었네. 갔어. 저쪽으로 숨었어. 응? 아, 네로가 여기를 알았어. 같이 먹고 살아. 응? 아, 네로가 있었네. 너네들 먹을 때까지 우선 내가 지켜줄게. 응? 많이 좀 먹어. 꽃님이도 좀 많이 먹어. 응? 없어. 됐어. 밥 먹어. 응. 먹어. 꽃님이 우선 먹어. 들어가서 먹어, 꽃님이. 어이, 적게, 우리 꽃님이. 먹어. 어, 이리 와. 아, 네로가 아니고 저기구나. 호피. 호피야, 냐옹. 호피. 어, 냐옹. 호피가 여기 왔어. 야, 어, 어, 어이구. 어, 꽃님이랑 호피랑. 야, 꽃님이랑 호피 좀 봐줘라.
세상에. 네로인 줄 알았더니 호피구나. 너 엄마, 대한이 왜 도망가? 네 엄마 도와줘야지. 네, 호피 여기, 여기. 응. 어휴, 꽃님이한테 아주 그냥 혼나고 가네. 저런 세상에. 어휴, 꽃님이한테 맞아 죽을 뻔했어. 조심해야지. 없을 때 가서 먹어야지. 그놈들이 밥도 제대로 안 먹으면서 텃세는 되게 하네. 그치? 호피야? 우리 예쁜 호피를. 음, 음. 됐어. 이제 그만 먹어. 아, 착해. 호피 놀랬지? 그지? 어휴, 그래서. <laughs> 음, 저, 조금 더 커야겠다. 우리 호피 암놈 같은데, 암만 해도. 음, 네, 밥 먹어. 그래. 됐어. 이제 없어, 없어. 밥 먹어. 응, 밥 먹어. 어, 착하다, 호피. 추운데 많이 먹어야 버틴다. 어.